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어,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세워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이니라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아시나니 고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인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모수가 되려는 일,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습니다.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수 없느니라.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이 영이 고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않니 하고 영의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와 함께 계시면 몸은 제로 말미 아마 죽은 것이나 영은으로 이미 아마 살아있는 것입니다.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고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고하시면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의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미진 자로 돼 육신에게 졌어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 돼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며 살리니 물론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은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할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버지라고 부르지느니라 영령신이 우리 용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녀는 또한 상속자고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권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입니다. 생각하건대 현재 고난은장차우리에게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비저물이 고대하 반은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내는 것이니 비저물이 허무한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어디 굴복하게 하심을 이뤄말미 아뭡미라그 말하는 것은 비저물도 썩어지면 좀 놀탄돼서 해방돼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비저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는니라 음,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이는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될 것곧 우리 몸의 성령을 기다리느니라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으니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는 자몽으로 기다릴지니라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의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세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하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시느니라 우리가 알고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꼭 그의 뜻대로 부르시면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니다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를 또한 그 아들의 명상을 구원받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만의 형제 중에서 마다들이 되게 하려 하십니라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울었다 하시고, 울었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하게 하셨느니라. 그런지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만약 하나님이 우리를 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않게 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우리를 주시니 아니하겠느냐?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자를 고발하리요. 울었다 하시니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존재하리요. 죽으신 분 아니라 다시 살아나시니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강구하시는 자시니요. 누가 우울해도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그늘이요. 혼락이나 고운다나 박해 기근이나 속신이나 위험이나 다리니야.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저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될도 사랑을 양같이 여기을 받았나이다 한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 사랑하신 이로 말면 우리가 넉넉히 깨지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라 생명이라 천사들이나 권뇌된내 현재이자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기쁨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하나님의 사랑에서 의문을 주옵